그룹은 글로벌 시장 진출 확대로 해외 네트워크와 임직원 수가 크게 증가했죠. 국내와 해외 법인 간 소통 채널을 담당하고 있는 한화 뉴스레터를 위해 세계 각국에서 일하고 있는 글로벌 주재 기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二的呃保费收入的 一家公司了。
익숙한 공간에 펼쳐진 낯선 풍경들.
From Hawaii.
이곳은 바로 지난 십 일 장교동 본사에서 열린 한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워크숍 현장이네요. 총 사 일에 걸쳐 진행된 이번 워크숍에는 주한화, 테크윈, 큐셀, 생명 등 총 아홉 개사 스물다섯 개 해외 현지 법인에서 근무 중인 스물다섯 명의 한화 글로벌 뉴스레터 주재 기자들과 본사 주재 기자 열세 명이 초청됐습니다. 그룹이 글로벌화될수록 전 세계 이백이십육 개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전 임직원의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 사천오백칠십칠 명의 해외 임직원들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해졌는데요. 그 소통 채널인 한화 글로벌 뉴스레터를 통해 해외에서 근무하는 임직원들은 그룹의 최신 동향을 파악할 수 있어 한화인으로서 소속감과 자부심을 높여주고 있죠. 국제적인 세미나를 방불케 하는 이번 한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워크숍은 이른 아침부터 진행됐는데요. 이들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가장 먼저 한화 알아가기 과정의 일환으로 한화의 역사, 핵심 가치, 주요 사업 교육을 통해 우리 그룹에 대한 이해가 이루어졌고요. 그룹 브랜드 경영 교육과 함께 뉴스레터 실무자로서의 직무 교육도 진행됐습니다. 주재 기자들의 큰 관심을 받았던 우수 사례 공유와 토론 시간인데요. 글로벌 뉴스레터의 우수기사로 선정된 테크윈 미국, 생명 베트남, 사이판 월드리조트, 큐셀 독일 총 네 명의 주재 기자들은 본인이 작성한 사례를 발표하며 노하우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유토론에서 도출된 개선 방향들 역시 실무자들의 애로사항을 반영하고 향후 운영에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각사 해외법인을 대표해 참석한 우리 글로벌 주재 기자들의 눈빛에서 열의가 보이시죠? 그룹의 시작이자 역사를 알 수 있는 한화기념관에도 방문했는데요. 진지하게 경청하는 이들의 모습에서 우리 한화 역사의 페이지를 함께 채워나가는 한화인으로서의 자부심이 느껴지네요.
오늘 이렇게 한화그룹의 시작점인 기념관에 와서 정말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대 회장님의 그런 노고와 수고, 그리고 함께했던 임직원들의 노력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But seeing the museum and the peacefulness of it, it gives you a much better impression of Hanwha and really helps to understand how the company originated and really what it's achieved through its lifetime. So it's very impressive, and it's a, um, it's a place I'd like to come back and visit again.
계열사 사업장 견학의 시간도 마련됐는데요. 아쿠아플라넷 육십삼과 갤러리아 면세점을 방문해 그룹의 다양한 사업 분야를 확인하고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글로벌 주재 기자들은 각사의 본사를 방문해 전화상으로만 연락하던 동료들과 반가운 만남을 가졌습니다. 특히 큐셀 글로벌 주재 기자들은 다음날 열린 큐셀 마케팅 앤 커뮤니케이션 워크숍에 참여한 다른 해외 법인 일행들과도 교류할 수 있었는데요. 각국에서 모인 현채인들과 향후 추진 과제 등을 논의하며 바쁜 일정을 보냈습니다. 한편 이번 워크숍은 한국의 전통 문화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들로 채워졌는데요. 지난 팔 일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았던 한화와 함께하는 이천십육 서울세계 불꽃축제의 경험은 그룹의 모태 사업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이었고, 경복궁 야간 관람은 한국의 얼을 고스란히 체험할 수 있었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줬습니다. 이처럼 지난날 하나의 한화를 이룰 수 있었던 근간이자 그룹의 경쟁력을 키워나가는 원동력은 바로 그룹 구성원 간의 막힘없는 소통이 아닐까요?
在这次培训中，我印象最深刻的是我们韩华的精神：开拓进取、无私奉献、诚实公正。相信在未来的工作中，我们所有的分支机构，在海外的所有的法人都会将它牢记在心，应用在我们的工作中。
글로벌 주재 기자들은 이번 한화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워크숍을 통해 더욱 활발히 해외 법인의 소식을 알리는 동시에 글로벌 임직원들에게 한화를 알리는 전도사로서의 활약도 기대해봅니다.